유권 씨.
네, 안녕하세요. 블락비 유권입니다. 이번에 제이슨 역을 맡게 됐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네. 중앙에서 조금 가까이 서셔서요. 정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네. 자, 최고의 퍼포머로 나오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. 두 분 포토타임 기대가 큽니다. 왼쪽 봐주시고요. 그리고 오른쪽. 그리고 정면 아래쪽을 봐주시고요. 포즈 한번 바꿔볼까요? 멋진 진국과 제이슨. 좋아요. 왠지 준비한 것 같은데요. 네. <laughs> 정면입니다. 정면 아래.
아픔들은 이제 모두 다 바이 바이. 하늘에
아, 좋습니다. 두 분. 잠시 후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유권 씨, 이번에 춤짱, 대한민국 최고의 춤짱 제이슨 역을 맡으셨어요.
네. 아이고, 예.
예. 자, 연습하면서 힘든 점은 없습니까? 워낙 춤을 잘 춰야 되는 역할인데.
그게 너무나도 부담스럽습니다. 예, 굉장히 또 퍼포먼스도 너무 멋있게 짜주셨지만 그걸 소화해내는 게 가장 어렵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그런 퍼포먼스들을 연습하면서 제 춤도 점점 더 업그레이드가 돼가는 느낌이 들어서 아, 진짜 제가 제이슨처럼 세계 춤짱이 되어가지 않나라는 생각으로 지금 제이슨에 임하고 있습니다.
세계 춤짱 유권 씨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저희 정말 4명의 삼동, 3명의 제이슨, 4명의 진국, 또 3명의 오혁, 뭐 2명의 백희, 또 모든 교장 선생님들과 마두식 역할들이 매력들이 다 달라요. 그래서 정말 회전문을 돌 수 있는 뮤지컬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많이, 많이 찾아와 주시고 각자 각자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